어느덧 주말이 다가왔습니다. 주말 동안에는 영탁에게 많은 스케줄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선 십일월 십오일 영탁이 삼성화재 힐링페스타에 출격을 합니다. 영탁 외에도 이승철, 박미경, 이적, 박서진, 잔나비, 에스지워너비까지 총출동하며 그야말로 축제의 분위기가 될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여러분들은 영탁의 무대가 가장 기대가 클 것입니다. 다른 출연진들도 대단하지만 믿고 보는 영탁의 무대가 있기에 송도 컨벤션센터는 그야말로 최고의 인파가 몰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은 삼성화재 힐링페스타에 출격하는 영탁의 소식들을 준비했습니다. 그 외에도 많은 소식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믿고 보는 영탁의 삼성화재 힐링페스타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영탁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 해 우리 영불스와 정말 많은 추억들을 만든 것 같습니다. 진심을 다해 감사 인사를 올립니다.
영탁의 시즌 그리팅 컨셉 두 번째가 공개되었습니다. 영탁은 이천이십오 년도 시즌 그리팅도 이렇게 준비해봤다며 다양한 모습을 즐기실 수 있도록 노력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길 바란다며 홍보요정답게 멋지게 홍보해 주었습니다. 이런 홍보요정 영탁이 십일월 십오일 삼성화재 힐링페스타에 출격을 합니다. 영탁은 이천이십이 년에도 삼성화재 힐링페스타에 출격하며 감미로운 고막 힐링을 선사했습니다. 무대에서 가장 빛이 나는 이 시대의 최고의 가수 영탁이 이천이십사 년에도 또다시 출격하며 꿈같은 전율의 시간을 선물할 예정입니다. 우선 삼성화재 힐링페스타 홈페이지를 방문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영상을 보시면서 무엇을 느끼시는지요? 우선은 화려한 라인업들이 눈에 띄실 겁니다. 그 중에서도 이번에 엠씨를 맡은 김성주와 바로 옆에 영탁이 사진이 눈에 들어옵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영탁이 이번 행사 가수 중에서는 메인의 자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영탁은 많은 분들의 팬층을 가지고 있습니다. 남녀노소 모두 좋아하는 영탁. 삼성화재에서는 매번 행사에 영탁을 초대 가수로 초청하며 영탁의 활력을 받고 있는 중입니다. 삼성에서 좋아하는 에스지워너비도 위에 구석에 위치하지만 활력의 왕 영탁은 김성주 엠씨 바로 옆에 위치하며 삼성화재의 힐링페스타의 초청 가수 중 메인 가수로 생각이 듭니다. 영탁의 인기는 현재 어딜 가나 주목을 받으며 일 위를 지키고 있습니다. 영탁은 지난 십일월 육일부터 십사일까지 진행된 스타랭킹 스타트롯에서도 구만 팔천백십구 표를 획득하며 당당하게 일 위에 등극했습니다. 이런 영탁이기에 삼성화재에서도 영탁을 중앙에 위치하며 힐링페스타에서 메인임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믿고 보는 영탁의 슈퍼슈퍼한 무대는 십일월 십오일 오후 두 시 송도 컨벤시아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영탁의 주말 무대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영탁은 십일월 십육일 이천이십사 KGMA 라인업에도 오르며 영종도 인스파이어 아레나 시상식에 참석을 합니다.
영탁은 칼리버스 올해의 초월상에서도 일 위에 등극하며 나이, 성별, 세대의 국적을 초월한 음악과 퍼포먼스로 글로벌 팬들에게 최고의 사랑을 받은 영탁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영탁은 십오일과 십육일 인천 송도와 영종도에서 바쁜 활동을 이어나가며 많은 팬분들에게 희망과 활력을 불어넣어줄 예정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영탁의 주말 스케줄 소식들을 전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즐거운 소식 많이 가져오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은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으로 다가옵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기대 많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